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리제 더육맘입니다. 오늘은 제가 분갈이한 친구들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뽀글이 새 아가씨, 하늘색 머리, 검정색 머리, 그 다음에 노란색 머리, 이렇게 뽀글이 아가씨들이 있는데요. 요 화분은 저희 남편분이 어, 선물을 해줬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브래들리는 이쪽이고요. <laughs> 브래들리, 그 다음에 부케, 그 다음에 음, 화이트 샤넬이라는 친구들을 분갈이를 했답니다. 상면에서 보면 어, 이런 모습이에요. 이런 모습. 음, 그리고 우리 화이트 샤넬은 지금 분지, 어, 아가들을 내고 있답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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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가들을 음, 여기 아래도 있어요. 이렇게 <laughs> 내고 있는데요. 어, 아가가 너무 귀엽죠. 그래서 앞쪽으로 뺐고, 머리가 너무 크다 보니까 심기가 너무, 음, 분갈이 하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좀 한쪽으로 이렇게 몰아서, 음, 한쪽으로 몰아서 테두리에다가 좀 걸치는 형식으로 이렇게 한번 해서 분갈이를 했답니다. 그래도 음, 균형이 뭐 그런 대로 맞고 이뻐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딱 정중앙에다 심으려고 하니까 이렇게 음, <laughs> 요렇게 생긴 그런 엉덩이라서 어, 흙이 제대로 안 들어가고 심기가 너무 곤란하더라고요. 그래서 한쪽에 좀 걸터 가지고 이렇게 했더니 어, 아주 이쁘답니다. 브래들리, 그 다음에 부케. 이 아이들은 지금 장기간 그늘에 있어서 색깔이 좀 많이 빠졌답니다. 그래도 음, 건강해 보이죠. 건강해, 건강하게 음, 자태를 지금 취하고 있는데요. 이제 앞으로 저기 키핑장으로 보내지게 된다면 많이 이뻐질 거예요. 지금 부케도 이렇게 아가들을 뽀글뽀글 음, 내고 있답니다. 그래서 분갈이 한 이후에 더 이렇게 조금 아가들이 건강해지는 모습이에요. 잘 자리를 잡고 또, 어, 더 이뻐지는 모습, 음, 함께 하실 텐데요. 자, 이렇게 화이트 샤넬 음, 너무 이뻐요. 그 다음에 어, 제가 또 블루엘프, 블루엘프를 이렇게 농분에다가 분갈이를 어, 했답니다. 블루엘프. 어, 블루엘프는 한 다섯 포트 정도 어, 분, 이렇게 합식을 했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목대가 어, 상당히 있답니다. 목대가 음, 요렇게 요렇게 목대가 상당히 있어요. 그래서 음, 키는 그렇게 크진 않지만 음, 다섯 포트 정도를 지금 이렇게 합식을 해놨는데요. 어, 물이 이제 든다면 굉장히 못 들어질 것 같아요. 화분하고도 그런대로 음, 잘 어울리고요. 이렇게 이제 이게 음, 제가 작업대가 넓어지다 보니 아주 더 어지러지고 정리가 좀 덜 되는 것 같아요. 작업대가 좁으나 넓으나 어, 뭐 별 차이 없어요. 이렇게 활용하는 <laughs> 공간이요. 그래도 흔들림이 없어서 굉장히 예, 좋답니다. 흔들림 없이 작업할 수 있고, 여기는 지금 샬롯, 샬롯인데요. 뭐 샬롯을 데려다가 거의 뭐 반년 이상, 그냥 육 개월 이상 저기 토, 그 뭐죠? 플라스틱, 음, 분에 두고 있다 이제 분갈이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조금, 음, 자리를 잡고, 어, 자기 모습 찾아가려고 하는 그런, 음, 영양이나 뭐 물도 부족한 그런 상태였거든요. 샬롯, 샬롯인데 지금 저번에 제가 우암도의 화분, 음, 보여드렸었는데요. 그 화분이에요. 그 화분에 이렇게 굉장히 다리가 너무 귀엽고 이쁘죠? 음, 전체적으로 화분하고, 어, 이 타격 굉장히 잘 어울려요. 음, 샬롯, 샬롯의 모습이고요. 이 샬롯도 지금 제가 베란다에서 육 개월 이상을 데리고 있다 보니 색이 많이 빠졌어요. 그리고, 어, 자기 그 본연의 아주, 어, 어, 이쁜 사랑스러운 모습이 덜한데요. 이, 이 아이도 이제 사랑스러운 모습을 되찾겠죠. 음, 미인 종류인데요. 어, 이렇게 조금 조그만하고 따글따글한 미인에서 같이 있던 아이들 따로 분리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심어놨답니다. <laughs> 약간, 음, 기울어지게 그냥 한번 이렇게 심어봤어요. 그래서 귀엽죠? 음, 이렇게 몰라코도, 어, 굉장히 얘도 색깔이 들었었는데요. 제가 지금 저면 가수 해놓은 상태예요. 몰라코. 몰라코의 모습. 음, 이렇게 어, 이쁜 아이들, 어, 제가 분갈이 했고요. 앞으로 또 키핑장으로 이사시켜서 더욱 이뻐지도록 미모, 어, 이뻐지는 미모 뿜뿜 자랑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다음에 뵐게요.